감사합니다.
습니다.
만남이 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가장 천한 종을 이렇게 우리 또 사명자 세계 선교 방송에 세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인간의 모습은 다 십자가 밑에 묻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될 때 아멘 아멘 아멘으로 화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좋은 결실 맺는 좋은 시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우리를 늘 억만 죄악 가운데서 꺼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저는 전도를 나가서 누구하고 만났을 때도 항상 우리 만남이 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냥 귀가 쩡구돼가지고 무슨 만남이 복이 돼갖고 무슨 복이 쏟아지나 하고 생각하는데, 육신의 복보다는 우리는 엄청난 어마어마한 영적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보십시오. 왜? 우리는 정말 어떻게 감히 천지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르고 아버지 그러면 맘만 먹어도 아시고 입만 벌려도 아시오. 할렐루야.
아멘.
그거를 체험하면서 기뻐하지 않는 것은 목회자로서 그게 그 어떻게 기쁨이 없다는 것은 정말 거식으로 겉에만 믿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기쁨이, 기쁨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죄에서 자유함을 얻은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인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제가 사도행전 삼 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아주 모범생이 되기 위하여 잠깐 서로 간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조 목사님께서 저를 소개할 때는 아주 그냥 뭐라고 <laughs> 소개할, 저번에 시간 구 분 오버했다고 저러시는 거야. 그러지 마세요. <laughs> 오늘 이 사도행전 삼 장 말씀을 가지고 서로 은혜를 나눌 때 정말 베레아 교인처럼 순전하게 이 말씀은 살아계신 말씀이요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하고 아멘으로 받으면 아멘이 뭔지 아십니까? 보약. 한번 따라보세요. 아멘은 보약이다.
아멘은 보약이다.
어마어마한 축복의 말씀이 쏟아져도 아멘 안 하고 있으면 그건 아무 효과가 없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 충만 받고 능력 충만 받고 권능을 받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느니라 아멘해도 아멘이 없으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부흥강사님들이 말씀을 싹 선포해놓고 얼른 안 받아먹으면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는 거예요. 여기 목사님도 <laughs> 그러시잖아요. 보세요. 그런데 각자에게 은사가 다르고 각자에게 준 은혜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누구를 뭐 판단할 수도 없고 누구를 비판할 수도 없고, 아 그렇습니다.
아멘.
이 모습 이대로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보세요. 제삼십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어오고 이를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둔지라. 할렐루야.
아멘.
뭐하러 두어요? 구걸하려고. <laughs> 둔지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을 성전에 도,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아멘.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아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어디로 들어가냐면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백성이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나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우리 저번에 조, 조 목사님 저에게 제가 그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눴는데 제가 목소리가 가끔가다 크니까 깜짝깜짝 놀라셨대요. 근데 제가 원래 목사가 되려고 그런지 마이크가 없어도 목소리가 좀 커요. <laughs> 그래서 재밌는 건 우리 어머니가, 우리 어머니는 온유하시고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너무 아름다우시고 목소리도 좋으신데 저희들은 아버지를 닮았거든요. 그 이러는 거예요. 아유, 우리 옥희는 이 다음에 커서 시집가면 신랑하고 비밀 얘기를 어떻게 하려고 저렇게 목소리가 큰지 몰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목소리를 만드신 것도 누구셔요?
하나님.
누구시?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우리 교회가 여호와 이레 교회거든요. 근데 뭐든지 여기 같이 오신 목사님이 아시지만 저는 좀 남이 저렇게 무슨 좋은 일이 있어서 저렇게 싱글벙글 하하 히히 호호 하하 룰랄랄라 하는지 의심이 갈 정도로 기뻐하고 삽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웃음 치유에서 하하하하 호호호호 히히히히 이렇게 웃으면 웃음이 이렇게 폭발된다는데 기도하다가도요 저는 <laughs> 막 이렇게 웃어요. 그러면 누가 볼 때 왜 저래, 저 사람이 어디가 좀 잘못했나 그러지 뭐 하나님이 기쁨의 은사를 부어주면 그리고 웃음이 나와요.
아멘.
그리고 말씀을 읽다가도 그 말씀이 너무 좋으면 뭐라 그랬어요? 주의 말씀은 나의 입술에 꿀보다 다나이다. 그렇게만 받아먹었다면 이건 대박 나는 거예요.
아멘.
무슨 대박? 세상적인 대박이 아니라 영적 대박이 나는 거야.
아멘.
줄줄줄줄줄 말씀의 뿌리가 강의 설교 안 해도 인류 박사 학위를 안 받아 목사님 계신데 죄송합니다.
박사학위, 뭐 성경에 보면 박사학위 받아갖고 목사 됐나? 예수학교 나와갖고 다 목사 됐지. 예수님만 만나면 그냥 달라져 버려. 신분이 바꿔져 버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기서도 앉은뱅이가 그 베드로 요한이 어떻습니까?
아멘.
그 사도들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이 앉은뱅이는 앉아서 자기 목적이 뭐예요? 앉은뱅이고 거지고 구걸을 하니까 이게 은과 금이 이렇게 거기 성전문에 많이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미문에 노다지 갖다 놔서 이거를 구걸하려고 앉아, 앉아 있는데 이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 그럽니까? 네가 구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오늘날에 은과 금을 가지고 뭐를 생색내려고 하면 안 돼요. 무슨 능력을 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는 세상을 능히 예수의 이름으로 이겨나갈 능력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뭐라고 그랬지? 두 벌의 옷도 갖지 말고 돈도 가지지 말고 전대나 뭣도 가지, 가지지 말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벌써 능력받은 사람은 여호와 이레 다 준비하고 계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 목사님이 계시지만 내가 어디 저 말씀 들고 가는데 나는 그날 나를 말씀을 들고 수라고 할지도 몰랐어, 총회에서. 그런데 어떤 목사님이 딱 마이를 하나 사갖고 와서는 하나님이 오늘 목사님이 마이를 사다 드리래요. 그리고 마이를 줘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야. 참 사람도 많네. 내 속으로 그때 조금 있다가 윤옥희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앞에서 말씀 선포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 총회장님은 마이나 정장을 안 입으면 목사 돈 없으면 치기돈이라도 내서 마이를 멋지게 입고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있어야 아무 때고 설교를 시킨다 이거예요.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데 우리 목사님 외국에서 많이 살겠지만 청바지에 티만 입어도 순서가 되면 딱 나가서 하나님 말씀을 능력 있게 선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저도 이, 이 년에 한 번씩 세계를 돌고 있습니다.
아멘.
보기와는 딴판이야. 보기는 꼭 시골 할머니같이 그냥 아무거나 하고 와서 있어도 내면에 주님이 살아계시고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 뭐라 그랬어요? 내가 문 밖에서 두들기노니 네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너 안에 들어가고 너는 내 안에 들어와.
아멘. 아멘.
너와 내가 한번 해보세요. 너와 내가 더불어 먹고 마시느니라.
너와 내가 더불어 먹고 마시느니라.
아멘. 그럼 하나님과 내가 먹고 더불어 마시는 마시면 더 이상 무슨 할 말이 있어요.
아멘. 아멘.
냉수 한 컵도 남은 이십만 원짜리 식사 먹고 아 좋다고 이러지만 주여 냉수 한 컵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꿀떡꿀떡 먹고 하루 목사님은 사십 일 금식했다니까 나는 감히 말 못 꺼내지만 저는 그렇게 해요. 냉수 한 컵으로도 남이 이십만 원어치 먹고 배부르다 하는 것처럼 이 냉수 한 컵이 내 양식이 되어서 아 배부르다 시원하다 저를 깨끗이 씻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내게 능력 주는 자 나름대로의 목회 그 계획을 세우고 멋지게 힘있게 아름답게 해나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놀라운 건 은과 금은 내가 구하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응? 뭐라 그랬어요? 곧 나를 주목하여 보라.
주목하여 보라는 것은 뭡니까? 성령과 성령이 눈을 마주치고, 전도 나갔을 때도요, 눈을 마주치고 전도를 해야 돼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고, 요한복음 일 장 보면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우리에게 벌써 부어줬고 신분이 바뀌었고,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또 그것뿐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뭐라 그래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그건 뭡니까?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사람의 모양으로 여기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한 것을 의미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시면 아무것도 겁날 거 없어요.
아멘.
또 목사님 말씀처럼 제가 사십 일 금식을 못해서 죄송한데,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우리가 죽으면 죽고 오늘 전도하다 죽으면 천국, 안 가면 이 땅에서 좀 더 순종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내 목숨을 내놓고 살아요. 자, 보십시오.
아멘.
재산 쌓아놓고 옆에서 가난해서 죽게 생겼어도, 가난해서 너무 개척을 못해서 힘이 들어도 못 베풀잖아. 그게 예수 사랑이야? 아니야. 있으면 막 물 위에 던지라고 베풀어야 돼. 나는 아직 쌓아놓지 않아서 그런지 아버지 보고 그래. 아버지 나 주면요 그때 가서 변을 이루는지는 모르는데 지금도 있기만 하면 그냥 다 주고 싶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 냉장고에 뭐 쌓아놓지 못해. 좀 많이 갖다 넣으면 나 어, 누구를 줬으면 좋. 막 진짜 자랑이 아니라 그러고 싶어요. 그 쌓아놓으면 뭐해. 네 시간만 지나면 맛도 변한다는데. 주세요. 할렐루야. 주는 것도 말에나 이래나 뭘로 주라고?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말에나 이래나 예수의 이름으로 주고 내 이름으로 주면 아무 효과 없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여기에서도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면서 나를 주목하여 보라 하고 손을 딱 내밀어서 일으키니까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일어났어요.
할렐루야. 오늘날에도 지금 <laughs> 오늘날에도 우리가 혹시라도 목회를 하면서 못 일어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오라고 하면 이거저거 가리는데 윤옥희 목사는 모범생이에요. 저는 한 번도 안 온다 소리 안 해서 다섯 번째 왔는데 어떻게 그렇게 올 때마다 비가 악수로 쏟아지는지. 그러면 내가 이래. 주여, 비바람이 갈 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할렐루야.
아멘.
이러면서 가는 거야. 그리고 또 남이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뭐라 그래. 갈멜산에서 역사하신 엘리야의 하나님, 모리아산에서 역사하신 아브라함의 하나님. 누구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멘.
아멘.
해서 여기는 앉은뱅이를 이렇게 두 사도들이 일으키고 그가 성전으로 들어가고 신분이 바뀌었어요. 이제 거지고 이렇게 동냥하던 사람이 육신적 문제도 앉은뱅이가 일어나니까 해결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어, 일어났으니까 이제 뭐 일도 할 수 있고, 또 그런데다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성전으로 들어가서 찬미를 하니 다른 사람들이 다 놀래죠. 그래서 여기를 쭉 읽어보면 뭐라 그래요? 왜 우리를 보고 기이 여기느냐? 여기서 또 핵심적인 걸 우리 목회자들은 알아야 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이 했다. 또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만 돌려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나시기 전부터 지으신 이름 예수. 한번 해봅시다. 나시기 전부터 지어주신 그 위대하신 권능이 있으신 우리 멋지신 <laughs> 예수.
나시기 전부터 지어주신 그 위대하신 권능 있으신 우리 멋지신 예수.
<laughs> 아멘.
아멘.
임마누엘 하시고 그 이름은 구원자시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예수.
예수 이름이면 우리 목사님 말 예수의 피 예수의 이름이면 더러운 원수마귀 확확 물러가. 할렐루야.
아멘.
그냥은 안 물러가.
아멘.
그러니까 눈 감고 가만히 뭐 생각하다가, 아, 저는 간증을 하려면 수도 없어요. 와서 이렇게 까불면 야 가. 나는 하나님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값주고 산 윤옥희야. 예수 이름 명하느니 묶은 목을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신명기 이십팔 장 쭉 읽다 보면 뭐라고 그래요? 원수 마귀가 우리를 치러 들어왔다. 한 길로 들어왔다. 몇 길로 간다고?
일곱 길로.
할렐루야. <laughs> 몇 점짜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 일곱 길로 도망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다는 건 여러분 잠을 안 자서 깨어있는 게 아니고 집중을 예수께만 푯대를 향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식사를 해도 아주 기쁘게 하고 김밥 하나를 먹어도 기쁘게 먹고, 아멘.
아멘.
냉수 한 컵을 먹어도 꿀떡꿀떡 제대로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해서 쾌식.
아멘. 아멘.
잠을 잘 때는 잠이 안 오면, 내가 아까 오다가도 전도할 때 그랬는데 장애자가 그러는 거예요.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못 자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니까 하나님 저 자려고 그러는데 불면증 때문에 잠을 못 자요. 장애인이 그러는 거야. 그러면 시편 백이십칠 번에 읽어보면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그래서 꼭 그 기도하고 자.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왔거든.
아멘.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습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딱 기도하면 오 분 내로 잠들어요. 또 알람이 필요 없습니다. 딱 새벽에 깨워주세요. 그러면 새벽에 세 시에 깨우든 두 시에 깨우든 딱 일어나서 개인 기도하고 새벽 네 시 예배 드리고 알람이 필요 없어 지금까지. 그러면 하나님 만난 거예요? 안 만난 거예요?
만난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그래서 믿음의 자부심을 가지고, 믿음이라는 건 뭡니까?
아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니 이로 인하여 우리의 먼저 선진들과 모든 순교자들이 증거를 삼았잖아요.
아멘.
믿음이 히브리서 십일 장에 그렇게 보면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자들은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뭐를 주신다고 했어요? 상을 주셔. <laughs> 그건 무슨 상이냐? 이미 복은 다 받았고 상은 우리가 모르는 비밀의 보고를 여셔가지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여. 하늘나라에는 어마어마한 비밀과 어마어마한 게 다 숨어 있는데 그 비밀의 보고를 새 문을 여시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여기 사명자 세계 선교방송에 올 때도 에이 오라니까 어쩔 수 없이 가야지 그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갖고 우리가 어떤 데이트를 할까? 차를 한 잔 마셔도 멋진 차를 마시고 주님 같이 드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식사도 기쁘게 하는 쾌식, 잠도 잘 기쁘게 자는 쾌잠, 또 변도 배설물을 싹 내보내는 쾌변.
아멘. 쾌변.
할렐루야. <laughs> 그러면 날마다 룰루랄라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저 이렇게요. 우리 목사님 아까 저보고 살쪘다고 뭐라고 하시는데 나는 우리 목사님 그래도 그게 은혜요.
그래도 좋아해요.
할렐루야. 절대 그런 거 갖고 뭐 아이고 이러지 않아. 아 그래요. 제가 보시기에 우리 목사님 보시기에 조금 퉁퉁한다 보네. 하나님이 뭐요? 흙 한 덩어리를 토기장이가 더 붙인 거야. 그래서 우리 목사님이 아까 이렇게 하시길래 할렐루야. 그리고 미국식으로 안아드렸잖아. 바람 불어도 안 날아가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신앙도 그렇게 굳건하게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참 교육자 여러분, 또 우리 세계 선교 방송을 사랑하셔서 순종하고 나오시는 여러분, 아까 문 목사님도 그 얘기를 했지만 순종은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사명자 대표 최 우리 찬양 목사님 부르는 게 아니라 우리를 부르실 때 너 나와라 나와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아멘.
사람을 통해서 부르는 거예요.
아멘.
다윗 왕에게 그렇게 어? 나단 선지자가 모르는 걸 깨우쳐줬듯이 우리는 그렇게 해서 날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날마다 새 은혜로 부어주십니다.
날마다 새 은혜로 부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세세무궁토록 받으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조 목사님이 지금요 또 시간 오버했다고 아무 소리도 않고 계세요. 그러는데 저는 너무나 기쁘고 감사하니까 어찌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고 풀만 봐도 은혜스럽고 돌멩이를 봐도 은혜스럽고 공기가 없어도 못 살고 빛이 없어도 못 살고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렇게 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재롱 부릴 수 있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고 복음의 생명으로 세계 만방에 널리 널리 우리 예수님을 전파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행복하고 기쁜 일이죠. 아버지, 잘못 전한 건 싹 연필로 썼다가 지우개로 지운 것처럼 지워주시고 잘 전하여서 올바른 말씀은 아멘 아멘 화답해서 옥토밭이 되어 삼십 배 육십 배 결실을 맺음으로 하늘나라 갈 때까지 주야로 즐거워하며 묵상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영혼도 잘되고 범사도 잘되고 강건함의 축복을 받아 주의 일을 아름답게 멋지게 신바람나게 감당하는 우리 모든 교역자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을 이겨나가는 모든 선교방송을 듣는 아버지 식구들이 하나님 그렇구나, 아 나사렛 예수 이름이 능력이구나 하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그 이름을 또 사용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고 감사를 드리며 늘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
아멘.